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61권 39 입법계품 2 실천한 단여 무비스님 강설. 서문. 이때에 문수사리 보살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이 서다림 속의 모든 신통 변화한 일을 거듭하려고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그대들은 응당 이 서다림을 보라. 부처님의 실력으로 끝없이 넓고 일체 장엄을 다 나타내어 시방법계에 충만하였도다. 시방일체 모든 국토의 거지없는 종류를 크게 장엄해 거기 있는 사자자들 경계 가운데 온갖 모양 분명히 다 나타났도다. 모든 불자들의 모공에서 가지가지 장엄한 보배 불꽃 구름을 내며 여래의 미묘한 음성을 내어 시방의 모든 세계에 가득히 찼도다. 보배나무 꽃에서 묘한 몸을 나타내니 그 몸의 색상이 범천난과 같아 선정에서 일어나 걸어다니나 오고 가는 거동이 항상 고요하도다. 여래의 하나하나 모공 속에서 불사의 변화 몸을 항상 나타내니 모두 다 보현의 큰 보살 같아서 가지가지 모든 상호 장엄하였도다. 서다림 위에 있는 허공 중에서 여러가지 장엄으로 미묘한 소리를 내어 새 세상 모든 보살들이 닦아 이루신 일체 공덕바다를 널리 설하도다. 서다림 속에 있는 모든 법의 나무가 또한 한량없이 묘한 음성을 내어 일체 모든 중생의 갖가지 업의 바다가 제각기 차별하며 연설하도다. 서다림 속에 있는 여러 경계가 새 세상 모든 여래를 다 나타내어 저마다 큰 신통을 일으키는 일, 시방의 세계바다 미진수와 같도다. 시방에 널려 있는 모든 국토 일체 세계바다 미진수들이 여래의 모공에 다 들어가서 차례로 장엄함을 모두 보도다. 모든 장엄 속에서 나타난 부처님 중생과 같은 수로 세간에 가득하고 부처님마다 큰 광명을 모두 놓아서 가지가지로 마땅하게 중생을 교화하도다. 향불꽃과 온갖 꽃과 보배 창고와 가지가지로 미묘하게 장엄한 구름 강대하여 허공과 같은 것이 시방의 모든 국토에 가득하도다. 시방세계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여러가지 장엄한 아름다운 도량 이 동산의 서다림 경계 가운데 가지가지 모양이 다 나타났도다. 일체 보현보살 모든 불자들 백천만급 동안에 장엄한 세계 그 수효 한량없어 중생수와 같거든 이 서다림 속에서 모두 다 보도다. 2017년 5월 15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보현보살이 삼매를 설하다 사자 빈신삼매 10가지 법의 글귀. 그때 보현보살 마살이 일체 보살들의 모임을 두루 관찰하고 법계와 같은 방편과 허공계와 같은 방편과 중생계와 같은 방편과 삼세와 같고 모든 극과 같고 모든 중생의 업과 같고 모든 중생의 욕망과 같고 모든 중생의 예와 같고 모든 중생의 근성과 같고 모든 중생의 성숙한 때와 같고 모든 법의 그림자와 같은 방편으로서 모든 보살을 위하여 10가지 법의 글귀로 이 사자의 기운 뻗는 삼매를 열어서 나타내 보이며 밝혀서 연설하였습니다. 무엇이 열입니까? 이른바 법계와 같은 일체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 속에서 모든 부처님이 출현하시는 차례와 모든 세계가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차례를 나타내 보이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허공계와 같은 모든 부처님 세계에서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여래의 공덕을 찬탄하는 음성을 나타내 보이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허공계와 같은 모든 부처님 세계에서 여래가 출현하시어 한량없고 거짓없는 바른 깨달음 이루는 문을 나타내 보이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허공계와 같은 모든 부처님 세계에서 부처님이 도량의 보살들이 모인 가운데 앉으셨음을 나타내 보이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모든 모공에서 잠깐 잠깐마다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변하는 몸을 나타내어 법계에 가득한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한 몸이 시방의 모든 세계 바다에 가득해서 평등하게 나타나게 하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일체 모든 경계 가운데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신통 변화를 나타나게 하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모든 부처님 세계 작은 먼지 속에 새 세상 모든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 수와 같은 부처님의 갖가지 신통 변화를 나타내어 한량없는 겁을 지나게 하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모든 모공에서 새 세상 일체 모든 부처님의 서원바다에 음성을 내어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모든 보살을 열어 교화하고 인도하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부처님 사자자의 크기가 법계와 같으며 보살들의 모임과 도량의 장엄이 평등하고 차별이 없는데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갖가지 미묘한 법륜을 굴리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불자여 이 10가지가 시작이 되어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 작은 먼지수의 법의 글귀가 있으니 모두 다 여래의 지혜 경계입니다.
게송으로 다시 펴다. 그때 보현보살이 그 뜻을 다시 펴려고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여래를 관찰하고 모인 대중을 관찰하고 모든 부처님의 생각하기 어려운 경계를 관찰하고 모든 부처님의 거짓없는 삼매를 관찰하고 불가사의한 모든 세계 바다를 관찰하고 불가사의한 환상과 같은 법의 지혜를 관찰하고 불가사의한 세 세상 모든 부처님 이 다 평등함을 관찰하고 일체 한량없고 거짓없는 여러 가지 말하는 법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하나하나 모공 속에 작은 먼지수의 세계바다가 있어 그곳에 다 여래께서 앉으셨는데 모든 보살 대중이 함께 하였도다. 하나하나 모공 속에 한량없는 세계바다가 있어 부처님이 보리자에 앉으셨는데 이와 같이 법계에 두루하였도다. 하나하나 모공 속에 모든 세계 먼지수의 부처님을 보살 대중이 둘러싸고 모시었는데 그들을 위해 보현행을 설하시도다. 부처님은 한 국토에 앉으사 시방세계에 가득하신데 한량없는 보살 구름이 그곳으로 다 모여들었도다. 억만세계 작은 먼지수의 보살의 공덕바다가 함께 모임 가운데서 일어나 시방세계에 가득하였도다. 모두 보현의 행에 머물러 법계 바다에 노닐면서 모든 세계 두루 나타내 모든 부처님의 해상에 함께 들어왔도다. 모든 세계에 편안히 앉아 모든 법문을 들으면서 낱낱 국토에서 억겁 동안 모든 행을 닦도다. 보살들이 닦는 행은 법의 바다를 두루 밝히는 행이라. 큰 서원 바다에 들어가 부처님의 경계에 머물도다. 보현의 행을 잘 통달하고 모든 부처님의 법을 출생하며 부처님의 공덕 바다를 구족하고 신통한 일을 널리 나타내도다. 몸의 구름이 작은 먼지수 같아 모든 세계 가득하게 감로의 법을 널리 비내려 대중들을 부처님의 도에 머물게 하도다. 백호상에서 광명을 놓아 이익을 나타내다 광명을 놓다. 이때 세존께서 모든 보살 여래의 사자 기원 뻗는 강대한 삼매에 안주하게 하려고 미간의 백호상으로부터 큰 광명을 놓으니 그 광명의 이름은 보조 삼세 법계문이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 광명으로 권속을 삼아 시방의 일체 세계바다 모든 부처님 국토를 두루 비추었습니다. 광명을 놓음을 의지하여 법을 보다. 서다림 대중들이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보다.
이때 서다림에 있는 보살대중이 모두 보니 온 법계 허공계에 있는 모든 세계 낱낱 작은 먼지 속에 각각 모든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국토들이 있는데 가지가지 이름과 가지가지 색상과 가지가지 청정함과 가지가지 머무는 곳과 가지가지 형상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체 모든 국토마다 큰 보살들이 도량의 사자자에 앉아서 등정각을 이루니 보살 대중이 앞뒤로 둘러싸고 모든 세간의 주인들이 공양하였습니다. 혹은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의 수량과 같은 대중이 모인 가운데 아름다운 음성을 내어 법계에 가득하게 바른 법륜 굴리는 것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혹은 하늘 궁정과 용의 궁정과 야차의 궁정과 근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사람인 듯 아닌 듯한 이 등이 여러 궁전 속에 있기도 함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혹은 인간의 마을과 도시와 도성 같은 큰 곳에 있기도 하여 가지가지 성과 가지가지 이름과 가지가지 몸과 가지가지 모양과 가지가지 광명을 나타내며 가지가지 위에 머물고 가지가지 삼매에 들어 가지가지 신통 변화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혹 어떤 때는 스스로 가지가지 말을 하기도 하고 또는 여러 모든 보살들로 하여금 여러 대중의 모임에 있어서 가지가지 말을 하기도 하여 가지가지 법을 설하였습니다. 시방에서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보다. 이 해중에 있는 보살대중 이와 같은 모든 부처님 여래의 깊고 깊은 삼매와 큰 신통의 힘을 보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온 법계 허공계 동서남북과 내간방과 상방과 하방의 모든 방향의 바다 가운데서 중생의 마음을 의지하여 머무르면서 시작 없는 과거로부터 현재에 이르는 모든 국토 몸이나 모든 중생 몸이나 모든 허공 가운데 낱낱 털끄만한 곳마다 낱낱이 각각 작은 먼지수 같은 세계가 있어 가지가지 업으로 생기어 차례로 머물거든 그 세계마다 도량에 모인 보살 대중이 있었습니다. 모든 이들이 또한 이와 같이 부처님의 실력을 보되 새 세상을 무너뜨리지 않고 세간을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모든 중생의 마음에 그 영상을 나타내었습니다. 모든 중생의 마음의 좋아함을 따라 미묘한 음성을 내고 모든 대중의 모임에 널리 들어가서 모든 중생 앞에 널리 나타났습니다. 빛과 모양은 다르나 지혜는 다르지 않으며 그들에게 마땅한 대로 불법을 열어 보이며 모든 중생을 교화하고 조복하기를 잠깐도 쉬지 아니하였습니다. 옛 인연을 증명하다.
그들이 이 부처님의 실력을 보는 것은 다 비로자나 여래께서 지난해 적에 착한 뿌리로 거두어 주신 것이며 혹은 내전에 일찍이 네 가지 거두어 주는 법으로 섭수하여 주신 것이며 혹은 보고 듣고 생각하고 친근하여 성숙시킨 것이며 혹은 옛적에 그들을 교화하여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내게 한 것이며 혹은 과거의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착한 뿌리를 함께 심은 것이며 혹은 과거의 일체지혜와 교만 방편으로 교화하여 성숙시킨 것이었습니다. 이익을 얻다. 보살들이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다. 그러므로 다 여래의 불가사의한 깊고 깊은 삼매의 온 법계 허공계의 큰 신통한 힘에 들어갔으며 혹 법의 몸에 들기도 하고 혹 육신에 들기도 하고 혹 옛적에 성취한 행에 들기도 하고 혹 원만한 여러 바라밀다에 들기도 하였습니다. 혹 장엄하고 청정한 행에 들기도 하고 혹 보살의 여러 지혜에 들기도 하고 혹 정각을 이루는 힘에 들기도 하고 혹 부처님을 머무는 삼매와 차별 없는 큰 신통 변화에 들기도 하고 혹 여래의 힘과 두려움 없는 지혜에 들기도 하고 혹 부처님의 걸림이 없는 변재바다에 들기도 하였습니다. 저 모든 보살이 가지가지 이해와 가지가지 도와 가지가지 문과 가지가지 들어감과 가지가지 이치와 가지가지 따라줌과 가지가지 지혜와 가지가지 도를 도움과 가지가지 방편과 가지가지 삼매로 이와 같은 10가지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 작은 먼지수 부처님 신통 변화바다의 방편문에 들어갔습니다. 보살들이 101문 삼매, 무엇을 가지가지 삼매라 합니까? 이른바 법계를 두루 장엄하는 삼매와 모든 세세상에 걸림없는 경계를 널리 비추는 삼매와 법계의 차별이 없는 지혜 광명 삼매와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 흔들리지 않는 삼매와 거짓없는 허공을 두루 비추는 삼매와 여래의 힘에 들어가는 삼매, 부처님이 두려움 없는 용맹으로 기운 뻗고 장엄하는 삼매와 모든 법계에 돌고 구르는 창고 삼매와 달처럼 모든 법계에 나타나서 걸림없는 음성으로 크게 열어서 연설하는 삼매와 두루 청정한 법계의 광명 삼매와 걸림없는 비단 법왕 단기 삼매 낱나 경계 속에서 일체 모든 부처님 바다를 보는 삼매와 모든 세간에서 몸을 나타내는 삼매와 여래의 차별 없는 몸의 경계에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세간을 따라서 크게 가입시 여기는 창고를 굴리는 삼매와 모든 법의 자취가 없음을 아는 삼매와 모든 법이 끝까지 고요함을 아는 삼매와 비록 얻을 것이 없으나 능히 변화하여 세간에 두루 나타나는 삼매와 모든 세계에 두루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 세계를 장엄하고 정각을 이루는 삼매와 모든 세간 주인의 모양이 차별함을 보는 삼매와 일체 중생의 경계를 보는데 장애가 없는 삼매와 모든 여래의 어머니를 출생하는 삼매와 형을 닦아 모든 부처님의 공덕의 길에 들어가는 삼매와 낱낱 경계마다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신통 변화를 나타내는 삼매와 일체 여래의 본사바다에 들어가는 삼매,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모든 여래의 종자 성품을 보호하는 삼매와 결정한 지혜의 힘으로 현재 시방에 있는 일체 부처님의 세계 바다를 다 청정하게 하는 삼매와 잠깐 동안에 모든 부처님의 머무신 데를 두루 비추는 삼매와 모든 경계에 걸림없는 경계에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세계로 하여금 한 부처님의 세계를 만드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변화한 몸을 내는 삼매와 건강한 지혜로 모든 근성바다를 아는 삼매와 모든 여래와 동일한 몸임을 아는 삼매와 모든 법계에 나란히 정돈된 것이 모두 생각의 경계에 머무는 것임을 아는 삼매와 모든 법계의 강대한 국토에서 열반을 나타내 보이는 삼매와 가장 높은 곳에 머물게 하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세계에서 갖가지 중생의 차별한 몸을 나타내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지혜에 널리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법의 성품과 모양을 아는 삼매와 한 생각에 세 세상의 법을 두루 아는 삼매와 잠깐 동안에 법계의 몸을 두루 나타내는 삼매와 사자의 용맹한 지혜로 모든 열에 출현하시는 차례를 아는 삼매와 모든 법계 경계에 지혜의 눈이 원만한 삼매와 용맹하게 열 가지 힘으로 향하여 나아가는 삼매와 모든 공덕의 원만한 광명을 놓아 세간을 두루 비추는 삼매와 흔들리지 않는 갈무리 삼매와 한 법을 말하여 모든 법에 두루 들어가는 삼매와 한 법에 대하여 모든 말로 차별하게 해석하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두려없는 법을 연설하는 삼매와 새 세상에 걸림없는 경계를 아는 삼매, 모든 법이 차별이 없음을 아는 삼매와 열 가지 힘의 미세한 방편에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겁의 일체 보살의 행을 성취하여 끊어지지 않는 삼매와 시방에 널리 몸을 나타내는 삼매와 법계에서 마음대로 정각을 이루는 삼매와 모든 편안하게 느낌을 내는 삼매와 모든 장엄거리를 내어 허공계를 장엄하는 삼매와 잠깐 잠깐 동안의 중생의 수요와 같은 변화하는 몸구름을 내는 삼매와 열의 깨끗한 허공에 있는 달의 광명 삼매와 모든 여래가 허공에 머무름을 항상 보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장엄을 열어 보이는 삼매와 모든 법과 뜻을 밝게 비추는 등불 삼매와 10가지 힘의 경계를 비추는 삼매와 세 세상 모든 부처님의 단기 모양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한 가지 비밀한 갈무리 삼매와 생각 생각마다 짓는 일이 다 끝까지 이르는 삼매와 담이 없는 복덕장 삼매와 거짓없는 부처님의 경계를 보는 삼매와 모든 법에 굳게 머무는 삼매와 모든 여래의 변화를 나타내어 다 보고 알게 하는 삼매와 생각 생각마다 부처님 해가 항상 나타나는 삼매와 하루 동안에 세 세상에 있는 법을 다하는 삼매와 두루한 음성으로 모든 법의 성품이 고요함을 연설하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힘을 보는 삼매와 법계에 연꽃이 피는 삼매와 모든 법이 허공과 같아서 머무는 곳이 없음을 보는 삼매와 시방의 바다가 한 방소에 두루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법계와 근원이 없는 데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법바다 삼매와 고요한 몸으로 온갖 광명을 놓는 삼매와 한 생각 동안의 모든 신통과 그 큰 원을 나타내는 삼매와 온갖 시간 온갖 처소에서 바른 깨달음을 이루는 삼매와 한 장엄으로 모든 법계에 들어가는 삼매와 일체 모든 부처님 몸을 두루 나타내는 삼매와 모든 중생의 강대하고 수승한 신통의 지혜를 아는 삼매와 잠깐 동안에 몸이 법계에 두루하는 삼매와 일성의 깨끗한 법계를 나타내는 삼매와 넓은 문의 법계에 들어가서 큰 장엄을 나타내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법륜을 머물러 지니는 삼매와 모든 법문으로 한 법문을 장엄하는 삼매와 인드라 그물 같은 원과 행으로 모든 중생계를 거두어주는 삼매와 모든 세계의 문을 분별하는 삼매와 연꽃을 타고 마음대로 걸어다니는 삼매와 모든 중생의 갖가지로 차별한 신통의 지혜를 아는 삼매와 그 몸을 모든 중생 앞에 항상 나타내는 삼매와 모든 중생의 차별한 음성과 말을 하는 삼매와 모든 중생의 차별한 지혜와 신통을 아는 삼매와 큰 자비가 팽당한 갈무리 삼매와 모든 부처님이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여래의 해탈한 곳을 관찰하는 사자의 기운 뻗는 삼매였습니다. 보살 이와 같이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의 작은 문지수 삼매로 비로자나 여래의 잠깐 잠깐마다 모든 법계에 가득한 삼매의 신통 변화바다에 들어갔습니다. 광명을 보고 덕을 갖추다. 그 모든 보살은 모두 다 큰 지혜와 신통을 구족하였으니 밝고 예리함이 자유자재하여 여러 지혜에 머물며 강대한 지혜로 모든 것이 모든 지혜의 종자 성품으로부터 났음을 두루 보며 온갖 지혜의 지혜가 항상 앞에 나타나서 어리석은 가림을 떠난 청정한 지혜의 눈을 얻었습니다. 모든 중생을 위하여 다스리는 스승이 되어 부처님의 평등한 데 머무르며 모든 법의 분별이 없으며 경계를 분명히 통달하여 모든 세간의 성품이 고요하여 의지한 데 없음을 알며 일체 모든 부처님 국토에 두루 나아가나 집착이 없으며 일체 모든 법을 다 능히 관찰하나 머무름이 없으며 모든 묘한 법의 궁전에 두루 들어가나 오는 바가 없으며 모든 세간을 교화하고 조복해서 널리 중생을 위하여 편안한 곳을 나타내었습니다. 지혜의 해탈이 그의 행할 바가 되어 항상 지혜의 몸으로 탐욕을 떠난 경계에 머물며 생사의 바다에서 벗어나 진실한 경계를 보이고 지혜의 빛이 원만하여 모든 법을 널리 보며 삼매에 머물러서 견고하여 동요하지 않고 여러 중생에 크게 값이 여김을 일으키며 모든 법문은 다 환상과 같고 모든 중생은 꿈과 같고 모든 여래는 그림자와 같고 모든 말은 메아리와 같고 모든 법은 변화와 같음을 알며 훌륭한 행과 원을 잘 모으고 지혜가 원만하고 방편이 청정하여 마음이 매우 고요하며 모든 총지의 경계에 잘 들어가고 삼매의 힘을 구족하여 용맹하고 겁이 없으며 밝은 지혜의 눈을 얻어 법계의 경계에 머물고 온갖 법이 얻을 것 없는데 이르며 가없는 지혜의 큰 바다를 닦아 익히며 지혜바라밀다의 끝인 저 언덕에 이르고 반야바라밀다의 거두어 가짐이 되며 신통바라밀다로 세간에 널리 들어가고 삼매바라밀다를 의지하여 마음이 자제함을 얻었습니다. 뒤바뀌지 않은 지혜로 모든 이치를 알고 교묘하게 분별하는 지혜로 법장을 열어 보이며 드러나게 하는 지혜로 글을 해석하고 큰 서원의 힘으로 법을 말함이 다함이 없으며 두려움 없는 큰 사자로 의지한 데 없는 법을 관찰하기 항상 좋아하고 깨끗한 법의 눈으로 모든 것을 두루 보며 깨끗한 지혜의 달로 세간이 이루어지고 무너짐을 비추고 지혜의 빛으로 진실한 이치를 비추며 복덕과 지혜는 금강산과 같아서 온갖 비유로 미칠 수 없고 모든 법을 잘 관찰하여 지혜의 뿌리가 정장하며 용맹하게 정진하여 온갖 마군을 꺾어 부수고 한량없는 지혜는 이연과 강체가 칠성하며 그 몸은 모든 세간에서 뛰어났으며 모든 법에 걸림없는 지혜를 얻어 다하고 다함이 없는 경계를 잘 알고 넓은 경계에 머물러 진실한 경계에 들어가며 형상 없이 관찰하는 지혜가 항상 앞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교모하게 모든 보살들의 행을 성취하고 둘이 없는 지혜로 모든 경계를 알며 모든 세간의 여러 길을 두루 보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국토에 두루 가고 지혜 등불이 원만하여 일체 법에 모든 어둠이 없으며 깨끗한 법의 광명을 놓아 시방의 세계를 비추고 모든 세간의 진실한 복밭이 되어 보는 이나 듣는 이가 소원하는 바를 다 이루며 복덕이 높고 커서 모든 세간에서 뛰어났고 용맹하고 두려움이 없어 모든 내도를 굴복시키며 미묘한 음성을 내어 모든 세계에 두루하였습니다. 널리 모든 부처님을 배우는 마음은 싫어할 줄 모르고 부처님 법의 몸에는 이미 자유자재하였으며 교화할 중생을 따라 몸을 나타내니 한 몸이 모든 부처님 세계에 가득하였습니다. 이미 자재하여 청정한 신통을 얻었고 큰 지혜의 배를 타고 가는 곳마다 걸림이 없으며 지혜가 원만하여 법계에 두루하니 마치 해가 떠서 세간을 비추는 것과 같으며 중생의 마음을 따라 그 빛과 형상을 나타내며 모든 중생의 근성과 욕망을 알고 모든 법이 다툼이 없는 경계에 들어가며 모든 법의 성품이 남도 없고 일어남도 없음을 알아 크고 작은 것이 자유자재하여 서로 들어가게 합니다. 부처님 지혜의 깊고 깊은 뜻을 분명히 알고 다음 없는 글귀로 매우 깊은 이치를 말하되 한 구절 가운데 모든 경전의 바다를 연설하며 큰 지혜의 다라니 몸을 얻어 무릇 배워 지닌 것을 영원히 잊지 않으며 한 생각에 능히 한량없는 겁동안의 일을 기억하고 한 생각에 새 세상 일체 모든 중생의 지혜를 다 알며 항상 온갖 다라니 문으로 거지없는 모든 부처님 법의 바다를 연설하여 항상 물러나지 않는 청정한 법륜을 굴리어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다 지혜를 내게 하였습니다. 부처님 경계의 지혜 광명을 얻어서 잘 보는 깊고 깊은 삼매에 들어가며 모든 법의 장애가 없는 경계에 들어가 온갖 법의 훌륭한 지혜가 자재하며 모든 경계가 청정하게 장엄하여 시방의 모든 법계에 두루 들어가되 그 방소를 따라서 이르지 않는 데가 없었습니다. 낱낱 먼지 속에서 바른 깨달음 이룸을 나타내며 색의 성품이 없는 데서 온갖 색을 나타내며 모든 방위를 한 방위에 널리 다 넣었습니다. 그 보살들이 이와 같은 거짓없는 복과 지혜와 공덕의 창고를 갖추어 항상 부처님들의 칭찬함을 받으니 갖가지 말로 그 공덕을 다 말하여도 다 알 수 없으며 다 서다린 가운데 있으면서 여래의 공덕 큰 바다에 깊이 들어가서 부처님의 광명이 비치는 것을 보지 않는 이가 없었습니다.